차나 뭐 자전거 많이 다닙니다. 그래서 자, 월곡 고려인 문화관 결 이 측면에는 이렇게 벽화가 한 장이 있습니다. 이것은 고려인 화가인 문빅토르의 그림 한 점을 이렇게 벽화로 재현해 놓은 모습이고요. 지금 딱 들어오는 모습은 지금 뭐가 보이시?
기차, 기차네, 기차.
기차가 보이는데?
네, 그죠. 그리고 오른쪽 측면에는 지금 큰 자리에 숫자 4자리가 보입니다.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는 4자리입니다. 3자리 아니고, 네, 바로 이 기둥부터 시작해서 1, 9, 3, 7이라는 숫자가
37,
그렇네.
보이십니다. 네, 이 작품은요, 바로 고려인들이 스탈린 정권에 의해서 1937년 이런 강제 이주 열차를 타고 중앙아시아라는 아주 드넓은 평화에 도착을 한 그런 모습을 재현해 놓은 것이고요.
1937년.
이 기차는 한 달 정도 달려서요. 1937년 9월부터 약 12월까지 17만 2천여 명의 고려인들이 강제 이주 명령서에 사인을 하고 정말 영문도 모른 채 실려갑니다.
음,
그래서 그 과정에서는 많은 분들이 좀 돌아가셨고요. 그리고 도착한 그곳에서도 풍토병과 그리고 기아와 이런 것들 때문에 노약자 어린 아이들이 많이 죽어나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비극적인 역사적인 이 사실에 이 그림 한 점이 되게 의미가 있어서 해설을 드렸고요. 혹시 사진이 필요하시면 이 앞에 사진이 포토존이거든요. 잘 나오는데 한 장 남기시고 가셔도 되고요. 그럼 괜찮으시면 제가 이동하겠습니다.
괜찮습니다.
시간 관계상. 네.